3, 2.
끄고 갈게요. 빵! 그럼 똥싸님이 1파티고 파티 3. 자, 그럼 버팔로님이 이거 이동할 때 2조 이동할 때 세포 쓰고 다시 돌아올 때 컴백할 때 풀되면 올려주세요.
생존기 켜세요.
똥싸님도 우리 이동할 때 세포 한번 올려주시기. 이제 간다. 세포 갔다. 1, 3조, 1조, 2조 위치로
큰 쫄 등장.
끌고 갈 테니까 비술사 쓰고 있어요. 비술사 때리고 있어요.
1번 차단. 1번 차단. 생존기 켜세요. 큰 쫄 등장.
일거리는 창, 예, 상대해 주시고. 이거 그냥 안 맞게만 빠지시면 될지도. 아니네, 멀리 가야 되는 게 맞네. 잘하셨습니다. 아는 게 없네, 굉장히. 뒤쪽에 빠지는 거 좀 때려줘요.
생존기 켜세요. 중첩 높은 큰 쫄 등장.
한 대만 툭 쳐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용환비술사.
1번 차단. 큰 쫄 등장. 큰 쫄 등장.
자, 지금 카그니 기력 53, 56. 자, 2조는요, 2조는 얘가 넘어가서 다시 우리 1조로 오잖아요. 그때쯤에 비술사만 빨리 후딱 제거하고 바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스 도발. 큰 쫄 등장.
17 안으로 가야겠다.
바닥 조심하세요.
100이다. 이거 맞나?
1번 차단.
맞네, 맞네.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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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세포, 세포. 해골 쪽으로 다 이동. 이거 딜이 세서 그래요, 님들.
해골 쪽으로 이동. 오겨 돌려야 돼요.
환기하세요.
자, 산개하고 제가 제집 올릴게요.
바닥 들어가세요.
벽돌 안으로 모이세요. 자, 전부 아끼고. 아프지, 잠깐만. 찍먹 부먹 전부.
생존기 켜세요.
찍먹 부먹 전부. 산개. hodododo님 제집. 오우씨, 왜 이렇게 아파.
바닥 들어가세요.
안쪽으로 이동.
환기하세요.
전방 브레스 오지 마세요. 이거 다음에 이거 도발해 주셔야겠다. 자, 불타는 공포.
생존기 켜세요.
바로 산개해야 되는 거 와요.
중첩 오픈.
겹치지 마세요. 이거 엄청 아프네.
바닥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오고. 8%. 자, 불타는 공포 3초 전.
생존기 켜세요.
자, 대부 땡기고. 오, 목걸이 나왔네.